여름방학을 맞이해 영국에 있는 사촌네 집으로 놀러온 소녀 데이지. 사촌이지만 태어나서 처음 보는 동생의 마중이 낯설기만 합니다. 이상할 만큼 경계가 삼엄한 영국의 모습이었지만 일단은 사촌네 가족들을 만나러 깊은 숲속에 있는 집으로 향하죠. Uh, 아직까진 동생들에게 쉽게 마음을 열어주질 않는 까탈스럽고 예민한 성격의 데이지 하지만 그녀의 또래로 보이는 장남 에디에게만큼은 사춘기 소녀다운 모습을 보입니다 사실 아이삭, 물좀 주세요 그날 밤 늦게 귀가해서 아직까지 일하고 있는 이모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Oh, uh, Pascal, Pascal. I, I, 국제적으로 중요한 일을 도맡고 있었던 이모는 그녀와 이야기할 틈도 없이 바빠 보였고 대외적으로 현재 상황이 심상치않게 흘러가고 있음을 보여주셔 yeah. oh, 다음 날 이모는 중요한 미팅으로 인해 스위스로 출국하고 맑은 날씨에 소풍 갈 준비를 하는 아이들. Hey, MB Just because I'm attending doesn't mean I'm participating. They won't hurt you. I know. I'm fine. I'm just gonna go. 동물을 무서워했던 데이지의 발걸음이 멈추고 이를 알아차린 에디가 그녀를 위해 소들을 밖으로 몰아냅니다. No way. How'd you do that? 그는 매너가 좋다 못해 심장을 폭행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She had a 이 둘의 사이는 점점 가까워지고 착하고 순수한 동생들과도 조금씩 친해져 갑니다. 여기서의 생활이 마냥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도 잠시 곧이어 심상치 않은 공기가 불어옵니다. 그냥 바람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이상한 느낌이었고, 하늘에서는 알수 없는 잿빛 먼지가 휘날렸죠. <목소리> 마치 세계 3차 대전이 일어난 듯한 소식과 함께 런던의 중심부가 굉장히 혼란스러워지고 사태의 심각성이 아직까지는 와닿지 않는 아이들. Any civilians caught defying martial law will be subject 다음날 누군가 데이지가 있는 장소를 알아내곤 찾아옵니다. 미국 시민권자인 그녀에게 바로 돌아갈 수 있는 비행기 티켓을 쥐어주는데 그녀는 이들을 놓고 떠나기엔 마음이 너무 무거웠죠. 게다가 이미 에디가 많이 좋아져버린 그녀는 혼자 떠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I And I don't live at all. 대피소로 피신하라는 영국 정부의 말을 무시하고 며칠간은 헛간에 숨어 함께 행복한 생활을 보내줘 헛간에서 버티다가 테러리스트로 오인받고 사살당할 뻔한 이들. 군인들의 지침에 따라 강제로 찢어지는데 데이지와 어린 소녀 파이퍼는 어느 한 가정집에 임시로 보내집니다. Water tablets are on ration since yesterday. So you have to wait till Friday to have a wash. Water tablets. t r h a contaminated the water supply. We have to clean it before we can near it. Oh, m m m y f 다음 날 전쟁으로 인해 폐허가 된 곳을 도와주는 언제까지인지 기한을 알수 없는 날이 시작되죠. Joe? Joe, what are you doing here? 어느 날 우연히 우울한 얼굴로 작업하고 있던 한 사촌 동생을 만납니다. Joe, we're escaping, Joe. Going home. 평생이 억울하게 사살당하고 이곳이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한 데이지는 그날 밤 바로 탈출하기로 마음 먹죠. 다시 집으로 모이기로 한 에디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지도 하나 들고 막연히 걷고 또 걷습니다. 누군가 대피하다가 벼늘당한 듯한 광경이 보이고 어딘가의 깊은 숲속에서는 알수 없는 비명이 들려오기도 하죠. 여자들을 마구잡이로 잡아들여 그들을 범하고 있는 테러리스트들이 보이는데 데이지는 집에서 훔쳐온 총을 가지고도 차마 발을 떼지못합니다면나 나의 죄를 지 나의 죄를 지배해 주신다면, 나의 죄를 지배해 주신다면, 다면 나의 죄해 나의 죄해주신 지배해 주해 나의 의 죄를 지배해 주신다면, 해 주신다면, 나다면나 나의 죄 Well, come on. 그렇게 지도만 믿고 걸어온지 얼마나 지났을까? 전에 군인들이 남자애들을 보낸다고 했던 g a t e s 라는 뱃말을 발견합니다. Gatesfield, that's where they've taken Eddie and Isaac. I told you they've gone home already. But you're not sure. 이곳은, 인 적이 없는 싸늘한 공기뿐이었고, 데이 지는 곧 이어 충격적인 광경을 보게 되죠. 에디는 보이지 않았지만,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된 사촌동생 아이작의 모습에 슬픔과 그리움, 그리고 두려움까지 모든 만감이 교차합니다. <목소리> 다음 날 뭔가 안 좋은 느낌을 감지한 데이지. 그녀 는더 이상 동생 들을잃을수없었 기에 이번 엔과 감하 게놈들을처 리하 죠. 좀 전의 난리 통으로 지도와 나침반을 잃어버려 멘탈이 흔들리는데 체력도 거의 바닥나버린 이들에게 한줄기의 희망이 보입니다. <목소리> 이들에게 안내를 해주는 듯한 매 덕분에 겨우 집을 찾아내는데 에디는 어디에도 보이질 않았죠. 마지막에 희망조차 꺼져갈 때쯤 뭔가의 신호를 보내오는 강아지 울음소리. What's up with him? I think I thought. 데이지는 정성을 다해 간호하며 그를 회복시키지만 그동안 무엇을 보고 경험했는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의 모습을 보이며 말 한마디조차 하질 않습니다. 그녀는 그가 완전히 회복할 때까지 곁을 지킬 것을 다짐하며 영화는 끝을 맺습니다. 이 영화는 한 소녀가 영국에 놀러 갔다가 이종사촌과 금지된 사랑에 빠지고 전쟁이라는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사랑의 힘으로 역경을 헤쳐나간다는 내용입니다. 사춘기 소녀 데이지는 세상의 어두운 면만 보며 살아가던 아이였고 영화 초반에는 그것이 고스란히 성격에 묻어져 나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후 전쟁이라는 참혹한 시간을 보내고 경험하면서 새로운 삶에 대한 가치를 깨달아가죠. 어쩌면 감독은 큰 역경을 통해 잃은 것이 있다면 분명히 얻는 것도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영화의 내용이 전쟁이라고 하기에는 몇몇 페어가 된 잔해들만 보여주며 진행되기 때문에 액션씬을 기대하시는 분들이라면 실망하겠지만 전체적으로 배경과 영상미가 뛰어나서 나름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조지 맥케이와 시얼샤 론원의 케미는 물론이고 톰 홀랜드의 귀여운 시절까지 볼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영화 How I Live, 내가 사는 이유였습니다